안녕하십니까. 얼마 전에 부츠를 새로 샀더니 발놓기가 불편해졌다는 영상을 올렸는데요. 아무래도 장거리를 가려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 같아 갖고 알리를 뒤져서 새로운 발판을 하나 구입했습니다. 바로 이건데요. 배송비 포함해서 97,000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. 가격에 비해서 만듦새는 꽤 훌륭하니까 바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이걸 장착하는 건 누구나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합니다. 이제 반대쪽도 달아주고요. 발에 맞춰서 앞뒤 기울기를 조절해 줍니다. 이제 장착이 완료됐는데요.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발놓기도 편해지고 레버를 조작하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
이제 작업이 다 끝났네요. 여기도 하나 옛날 발판 이 녀석은 맨날 방해만 하고, 디자인은 조금 낯설기는 한데 이 정도면 쓸만할 것 같습니다. 오랫동안 타봐야지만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 알겠지만 당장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테스트를 해보고요. 만일 정 불편하면 다시 버리고서 원래 걸로 돌아가야죠.
발판을 보면은 <clears throat> 좀 낯서네요. 바 형태였다가 보드 형태로, 그것도 큰 것도 아니고 제 발보다 작습니다. 보이실까 모르겠는데, 그래서 발이 한 이렇게 반쯤 올라가는데 발 놓긴 편합니다. 확실히 앞뒤로 움직이는 것도 좋고. 왼발은 어떨까? 왼발도 이렇게 올라가고 발 움직이는 거 좋고 편해요. 일단 한번 출발을 해 봐야죠. 일단 지금 한 10km 정도 타봤는데요. 보일까 모르겠네. 이렇게 발판이 넓다 보니까 발놓기도 편하고 앞뒤로 움직이는데도 제한이 없고요.
가장 좋은 게 그거네요. 이 바 형태 스텝일 때는 발을 올려놓고 뭔가 모르게 좀 약간 휘청휘청 되니까 다리에 좀 힘이 들어갔거든요. 고관절에도 힘이 들어가고. 그런데 이거는 발판 위에 발을 그냥 놔버릴 수 있으니까 좀 더 편안합니다. 힘도 뺄 수 있고. 그리고 이게 바 형태일 때는 발이 이렇게 살짝 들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바람을 고속으로 달릴 때는 한 80초만 넘어도 바람 때문에 발이 들리거든요. 위로 밀립니다. 근데 얘는 발을 평편하게 평면, 그러니까 수평에 가깝게 놓을 수 있으니까 바람 때문에 발이 들리는 것도 없습니다. 아이고. 그러니까 좀 더 편해요. 보기는 되게 낯선데, 올려놓기도 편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한테는. 뭐 체형이나 아니면은 또 포지션 아니면 특히나 이제 그게 중요하구나. 지금 제 거는 포워드로 해놨으니까 이게 편한데 middle step으로 미들 컨트롤로 했을 때는 그냥 바 형태가 편할 것 같아요.
말은 길게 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9만원 주고 산 발판치고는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. 발놓기도 좋고 변속하는 것도 좋고 튼튼하기도 하고요. 알루미늄이라서 좀 걱정했는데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최근 들어 제가 사질른 여러가지 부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발판을 교체한 김에 변속 레버용 고무를 좀 새로운 걸로 바꾸려고 주문을 해놨습니다. 바로 이건데요. 이거는 변속 레버를 신발등으로 들어 올릴 때 발등이 지저분해지는 걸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. 이 부품은 소모품이기도 하고 가격이 저렴해서 4개를 사놨습니다. 그런데 사이즈가 맞지를 않네요. 몇천 원 되지 않는 돈이지만 결국 쓰지 못하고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알리에서 물건을 사다 보면 가끔씩 이렇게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스밥114의 발판을 교체하는 얘기를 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